자, 오늘은 이 책을 읽어볼 건데요. 이 책은 오늘의 오늘의 책은 외계인을 물리친 지구예요. 오늘은 앞표지는 이렇고 뒤표지는 자, 자, 이제 동화 들어가겠습니다. 외계인을 물리친 지구. 옛날 옛날에 외계인, 외계인이 살았는데 그 외계인은 아주 아주 심심한 꼬마 외계인이었어요. 그 외계인은 그 외계인은 군인들의 손에 피어 피, 피해 우주로 왔는데 그 꼬마, 꼬마 외계인은 길을 잃었답니다. 꼬마 외계인을 찾은 꼬마, 꼬마 아이는 꼬마 아이는 꼬마 아이는 꼬마 아이는 장난, 장난감인 줄 알고 갖고 놀았죠. 그리고 누나는 그거 외계인일 수도 있어 라고 하면서 가엾은 외계인, 꼬마 외계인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어? 진짜 외계인이었어 라고 한 아이, 아, 아이의 누나가 말했어요. 누나, 이거 진짜 외계인이야? 아니란다. 그거는, 그거는 진짜 외계인이 아니야. 나도 장난감이라고 생각하지만 외계인일 수도 있어. 그때 갑자기 지구가 날라오더니 지구가 외계인을 들고 갔어요. 그 외계인은 바로 꼬마 외, 우주에 살았던 꼬마 외계인이었던 거예요. 그 외계인은 P A G라는 사람, 사람 곁에서 떠들고 있었는데 그 피 엠 지라는 사람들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. E, E, 벽을 탈 수 있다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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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자기를 날릴 수 있다. B, F, F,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.
근데 외계인은 그 사람들한테서 요리조리 피해 다니다가 피해 다니다가 여기에 머문 거예요. 아하! 저거는 외계인이야. 나도 신났어. 하하하. 어디서 햄스터가 들어오더니 햄스터가 들어오더니 그 아이의 머리를 물었어요. 그 햄스터는 바로 외계 지구가 보낸 애였어요. 지구는 외계인을 살릴 마음에 그 아이를 그 외계인을 괴롭힌 아이를 아이한테 물어라고 물어라고 햄스터를 보낸 거였어요. 그때 그때 엄마 외계인 큰 사람이 오더니 애기야 라고 하면서 그걸 잡고 왜 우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요. 끝. 오늘의 동화는 오늘의 동화는 외계인을 구한 외계인을 구한 지구였어요. 자, 다음에 만나요. 아레스와 아프로디테 사랑해 사랑해 방송 뿜뿜뿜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